로켓랩하고 조비, 아처, 요런 것들이 많이 하는데, 근데 제가 이거 다 얘기하는 것들입니다. 제가 저희 모임이나 그런 것 때는 요즘에 많이 올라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전부터 계속 얘기를 했던 겁니다. 계속 전부 얘기했던 겁니다. 근데 요즘에 스페이스X가 상장이 한다는 얘기가 있어요. 그쵸? 스페이스X. 근데 이거 계속 얘기했던 건 미래를 생각을 하면은 제가 어저께는 이거 하기 전에 얘기한 거야. 이거를 말하고 나서 하니까 어저께는 뭐라 했냐면은 드론이 미래인데 드론은 물속에도 들어가고 이제 우주로 가면은 행성으로도 들어가고 그리고 미사일도 좀 달아있고 이거 전에 이 어떤 영상이지? 저번 주 토요일 날 영상인가요? 이거 영상에도 내가 이 얘기를 했어요. 이 얘기를 했어요. 드론이 정말 전쟁을 위해서 사용을 되기 위해 때문에 드론은 미래라고. 인구는 우리 인구에 따라서 정해진단 말이야. 투자도 그렇게 해야 되는 건데 인구에 따라서 이게 얼마나 더 인간을 편하게 더 해주는 거에 따라서 하는 거잖아. 그러면 인구가 없는데 전쟁을 할 수가 없단 말이야. 그럼 전쟁을 누가 해? 드론이 대신해 주는 거라고. 드론끼리 싸우는 거라고. 그러면은 사람을 죽이는데 지도자가, 우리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최근에 인기가 있었던 거 그 미션 임파서블 마지막 레드코링에서 그 대통령이 이걸 누르면 전세계 핵폭탄 다 터뜨리는데 이걸 누를까 말까 고민하잖아. 왜? 거기에 자기 아들이 또 이걸 누르면 죽게 되거든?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100만 명 이상, 몇 천만 명 이상 희생을 시키는 거야. 거기서 이제 느끼는 거지. 현타가 오는 거지. 아, 이렇게 사람을 내 마음대로 이 버튼 하나로 죽여도 되는가? 윤리적으로도. 하지만 드론은 그런 게 없다니까? 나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에게.